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서 패러글라이딩하고 버스킹 한다고 했었잖아요. 제 친구 파라스가 앰프를 들고 버스킹 장소로 와주기로 했는데 잠들어 버려가지고 <laughs> 버스킹은 살짝 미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 하이킹 갔다가 온천까지 가는 거를 오늘 호스텔 사람들이랑 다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지금 제가 묵고 있는 곳이 소셜 몽키라는 게스트하우스인데 여기 정말 최고입니다. <laughs> 자기들이 계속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고 싶어 해서 안달이에요.
저는 파르시입니다.
Yes, 파라스.
저는 맛있어요.
맛있어.
저는 Indian 사람.
자, 애들이 가기 전에 과일 먹자 해가지고 Can you introduce this thing? This fruit?
Papaya, apple, banana, guava.
Papaya? Apple? Banana? Guava?
Yeah.
What is guava?
Amrud.
Good.
Apple.
Wow. 여기 숙소 분위기가 일단 모두 다 super E고요. <laughs> 그냥 24시간 이러고 같이 놉니다. 같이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술도 마시고 음악 틀어놓고 춤도 추고 하루에 한 번씩은 다 같이 어디 가고 지금 저희가 가려는 것처럼.
제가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네네.
우리 치앙마이 가면 태국 사람들 막 그런 얘기 하거든요. 그 치앙마이 time, 뭐 태국식 태국 타임 하면서 여기 Indian time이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Korean time. 네.
만약에 우리가 온천을 9시 반으로 가기로 했다. 그럼 12시 예상하면 된대요.
12시.
그러니까 이런 약속, 한국 사람들은 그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한국 사람은 맥시멈 한 플러스 마이너스 30분인데.
Maximum 2hour. 그러니까 그거를 아예 그냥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여기는 그런 곳이구나라고 그냥 인정하면은 스트레스 덜 받는다.
아, 스트레스 안 받고 있어요. 그냥.
네, 그 설명해 주더라고. 그러니까 너가 Korean이니까 혹시라도 그럴 수 있을까봐 아까 그러면서 내가 그래서 그거 알려주려고 했어.
네, 그냥.
1, 2, 3, go! Bye guys!
아까 10시에 가기로 했거든요. 11시 30분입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Indian time이 그래도 비교적 짧게 적용했어요. 11시 반.
아니요. 원래는 9시 반이었어요. 지금 몇 시야?
아, 원래 9시 반이었어요?
네. 몇 시야 지금?
11시 반. 아, 2시간 됐네.
빠른 거예요, 빠른 거.
네. <laughs> 저희 방금 출발한다고 영상도 찍었잖아요. Indian time이 여기서도 존재합니다. 언제 가? <laughs> 오케이. 그러고도 20분 정도 후에 드디어 진짜 출발을 합니다. 진짜. 근데 진짜 웃긴 게 있어요. 저기 저 조그만 차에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명. How many people in there? Six. 오케이. <laughs> 여섯 명이 작은 차에 탔고 저희는 큰 차에 다섯 명이 탑니다. Let's go! Chalo chalo!
가는 길에 이렇게 말도 있습니다. 조그만 말들인데 듣기로는 인도에서는 말을 산에서 운송수단으로 쓴다고 하더라고요. 음식이나 식재료 그런 무거운 것들을 말 등에 올려가지고 산 위로 배달하는, 말을 타고 다니는 용도가 아니라 배달용으로 씁니다. 네. 보세요. 이렇게 말들이 다 등에 뭔가를 올릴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이게 사람 타라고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보이시죠? 우와. 다 온 것 같은데 we arrive?
Yeah.
Yes, okay. Hello. Hello, hello, hello. Ah, my head.
You got banana?
Oh no. Oh, thank you. 정말 배고팠는데 바나나를 하나 받았습니다. 네, 저희 하이킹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총 13명인가 걸어거든요. 좀 다 갬플이에요. 오는 속도 보면서 뭐 찍고 보고 오는 거 그런 거 다 달라서 <laughs>
Yes, he's right. He's right. He's right. He's right, guys. He's right. Whatever he's saying, he's right.
뭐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Come on, come on. We are going to hot spring.
Hot spring, yes. How many time take? How long take?
5, I think 1 hour.
1 hour.
5 kilometers something.
1 hour, 1 hour.
Okay. 5km 정도 산을 올라가면은 이제 온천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가 선발대고 뒤에는 또 <laughs> 저렇게 느긋느긋하게 각자 또 오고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가 어딘지 말씀 안 드렸구나. 저도 그냥 애들 따라온 거여가지고 모르는데 구글맵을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안 터지네. 라훌, where are we?
We are at Tatapani.
따따빠니.
Yeah, Tatapani.
길이 험하진 않아요. 계단처럼 이렇게 다 사람이 다녔던 흔적이 있어가지고 트레킹화가 필수는 아닌 것 같아요. 저도 그냥 러닝화 신고 왔거든요. 근데 올라가면서 보이는 이 풍경들이 와, 카메라로 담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 대박이에요. 어우, 죽을 뻔했습니다 방금. 후. 옷을 벗으니까 또 춥습니다. 아, 여기 쉼터 같은 게 있네.
Checkpoint 1.
Checkpoint 1. 야! <laughs> Let's go, let's go. 에이스 두 명은 먼저 시야에 사라졌고요. 저랑 이 친구 에이스 2조 저희끼리 가고 있습니다.
Easy, watch yourself.
오케이, 오케이. 진짜 웃긴 거 알려드릴까요, 여러분? 저랑 저 친구 길 잃었어요. <laughs> 이게 단체로 다니는 게 아니라 각자의 페이스대로 막 흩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루비! 라훌!
Louder, louder.
라훌!
브루비! It's okay?
It's okay, it's okay, don't worry.
Okay, I trust you.
Yeah, man. And I trust you because you are army man.
Why? Ah, no, no.
If there is
I'm first time in here. 나를 믿으면 어떡해, 나 씨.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 여기 아닌 것 같았거든요, 제 생각에. 나 와, 올라갔어야 되는 것 같은데. 하하, 이 친구 참. 라훌! 어?
Rahul!
라훌! 어? 어? There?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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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Okay. Go here?
Yeah.
Okay. Oh, we was correct.
Yeah.
Yes. 근데 여기서 진짜 문제. 우리 뒤에 따라오는 사람들은 이걸 찾아올 수 있느냐? 모르겠습니다. 라훌, I missed you. Ah, you're so fast. You know how to get there?
Yeah.
Okay. View는 죽이는데 이걸 다시 내려가야 된다는 생각이 참으로 절망감이 몰려듭니다. 친구들이 왔습니다. 잘 따라오고 있었네요.
First party has arrived.
Where is the other guy?
Notice करो.
볼! 형 살아 있었네요. Thank you.
हमें भी दे दो मालिक.
Let's go, let's go. 우와. 등산화를 신을 걸 그랬나? 등산화를 안 신어봐서 모르는데 발목을 잡아주고 덜 미끄러지고 그런 기능이 있으니까 등산화를 신는 거겠죠? 내려갈 때 좀 빡세네.
यही वाला रास्ता है यही।
이 뭐랄까요? Runner's high처럼 hiker's high가 온 것 같아요. 막 숨은 차는데 발걸음이 좀 가벼워졌어. 진짜 다 온 것 같거든요? 오! 오! 김이 나온다. 와, 오케이. 와, 드디어. 와. 와. 온천이 있었어요, 여러분. 아. <laughs> Yes, yes.
Do you see the steam? The water is so hot, there is steam.
와. 라훌! <laughs> 드디어 온천에 완전히 도착했습니다. 와, 힘들어서 말이 안 나오네. 얼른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Yeah.
오, 오, 와, 엄청 뜨거워. Too hot, too hot.
Yeah. Slowly, come slowly.
Too hot, hot damn.
Come really slowly.
오, 괜찮은 거 맞아? 얼마나 뜨겁냐면은 목욕탕 가면은 제일 뜨거운 탕 있잖아요. 그 정도 돼요. 애들이 그래서 엄청 천천히 들어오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어요.
One inch. Yeah. Slowly, yeah.
오케이, slowly. 형님 얼른 들어오세요. 얼른 들어오세요.
Jump, jump, jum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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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형, 점프하면, 점프하면 절대 안 돼요. 와.
Slowly, Amalia, slowly. Slowly, garam hai pani.
Will be good?
Yeah, amazing.
<laughs> Paras, you good?
괜찮아요.
<laughs> 장난 아니에요.
아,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근데 나는 진짜 여러 국가 애들 많이 만나봤는데 우리나라 유튜브 보면 이제 좀 인도 되게 안 좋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죠.
이게 일부분인 것 같아요. 도시고 애들 하나하나가.
맞아요. 여기 애들 얼마나 좋아.
근데 여기도 한 군데 사는 애들이 아니라 다 여러 인데 진짜 좀 저도 여행 많이 다니는데 인도 사람들한테 좀 이번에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다, 저도 편견 다 깨졌어요.
완전 깨졌어요. 여기도 사람 사는 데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인도 오십시오.
인도 무조건 오세요.
근데 이제 다른 유튜브도 보고 이제 그 뭐 도시 이렇게 보잖아요. 그런 데는 이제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인도 좋은 데 많습니다, 진짜.
맞아, 맞아. 네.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요. 지금 여기 제가 있는 쪽까지는 되게 따뜻해요. 뜨거워요. 근데 지금 제 발 들어가 있는 쪽 있죠? 지금 여기 경진이 형 들어가 있는데 여긴 또 차가워요. 와. 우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와.
예.
몇십 센치 차이로 수온이랑 느낌이 다 달라요. 바닥도 여기는 자갈이고 저기는 그냥 바위랑 이끼 있고. 와, 이 따뜻한데 산에 둘러싸인 view까지 진짜 흠잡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These are not just
멀리.
Bali.
You look beautiful.
감사합니다. I know.
거의 뭐 선녀와 나무꾼 마냥 바위 뒤에서 옷 갈아입고 이제 이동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아, 내려갈 엄두가 안 나네. 이게 해가 지면서 보니까 더 이뻐요. 이게 보이세요? 물 반짝반짝 김 올라오고. 네, 그렇게 해서 오늘 하이킹이랑 온천까지 간 거 여기서 영상 마치고요. 내려가는 것도 담아보려 했는데 똑같을 겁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